趣味で動画撮ってるんですけど、撮っていいんですか？あ、と、じゃあコースで、とあと飲み放題で。じゃあとりあえず生で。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이런 도장 마크 같이 돼 있는 것만 노미호로 마실 수 있대. 아이, 아이 도모. 한 잔 먹어봅시다. 아, 감자 샐러드. 음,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좀 부드럽다.
お願いします。コースのサラダになります。
나이 도모. 고기랑 세트로 시켰는데 나 뭐뭐 나오는지 모르고 그냥 그냥 시켰어. 오, 양파야. 음, 김도 이렇게 뿌려주네. 음, 맛있다. 단짠단짠. 음, 매력적이야.
になります。
아이.
ポン酢がかかってるのでお好みで柚子胡椒入れて。
스무스. 식감이 아주 미쳤어. 쫄깃쫄깃해. 김치, 오이김치. 음, 다 맛있다. 내 스타일이야. 맵지도 않고. 김치랑 뭐 샐러드랑 먹기 싫으면 술 무제한 시켜 먹고 뭐 다른 거 조금 조금 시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, 나는 그냥 지금 귀찮아서 요거 시키긴 했는데 먹어보고 더 괜찮은 거 있으면 추가 주문하면 되니까.
これでビールになります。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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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입안이 약간 좀 깔끔한 게 필요해.
千枚刺しですね。
すいません、レモンサワーお願いします。はい、すいません。お願いします。 아, 새로 나왔으니까 한 잔 해야죠. 아, 약간 좀 느끼한 거 먹을 때는 레몬 사와가 은근 잘 어울려. 상큼해가지고. 어, 참기름 좀 더 찍어서. 음, 음, 천엽 미쳤다. 야, 코스에 천엽을 주네. 많이 먹어두자. 먹어야 돌아다녀. <laughs> 음. 음. 고기 된장이라는데 피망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. 맛있네. 아, 나 이거 은근 괜찮다. 얘들은 왜 이렇게 피망을 많이 먹나 했는데 딱 먹어보니까 알겠네. 아, 파프리카보다는 수분이 적은데 아삭한 건 그대로 살아있고 약간 뒤끝이 칼칼하게 매우면서 단맛이 없기 때문에 술안주로 괜찮은 거야. 어, 나 이거 집에서 한번 해먹어봐야겠다. 진짜 맛있네.
大根の唐揚げになります。
아이, 아이, 뭐야, 무튀김도 죠? 응. 어머, 냄새 진짜 좋다. 자. 헉! 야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맛있는데? 오뎅 무튀김 느낌. 야, 이거 하나 더 먹으면 안 돼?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근데 나 사실 지금 고기 안 나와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. <laughs> 고기 안 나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음. 아, お願いします. 아, これも 닭이 나왔어. 음. 날개. 일단 이거 좀 먹고, 나 지금 내장 먹고 싶은데 내장 하나 시켜요. 아, すいません。あの、牛タンネギ塩もらえます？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종이 앞치마 고기 구울 거야. 아이. 음, 오, 혓바닥. 우후. 한번 구워봅시다. 음. 오, 영롱하다. 두 개씩 구워야지. 여기도 같이 바꿔준대, 여기는. 어, 신기하다. 어, 다 먹었는데? 아. すいません。レモンサワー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。 와. 내가 고기를 더럽게 못 굽는단 말이지. 아우. 아이, 노스. 아, 맞아, 맞아. 한 입 했어. 이거를 이제 진짜 왔으면 얘 같이 구우면 좋겠지만 그냥 먹을래. 와, 맛있겠다. 음, 소스 있으니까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보자. 좀 조금만. 음, 소스 찍은 거. 와, 야, 이거 소스 찍어야 돼. 음, 개맛있네. 약간 느끼할 때 김치 하나씩 먹어주면 좋다. 우후, 맛있겠다. 음.
レバーですね。
하이. 어? 와, 레바사시. 어, 나 더 나온다는데 되게 배부른데? 어떡하지? 한 잔 먹고. 음. 음. 음.
ピータン。
아, 피탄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盛り合わせが。
あ、そうですよね。お腹いっぱい。
ちょっと減らします。
あ、お願いします。すいません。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。 아, 고기 더 남았다는데 너무 배불러서 고기 양은 좀 줄여달라고 했어요. 아, 아이, 너무. 아, 한번 구워봅시다. 음, 음.
아니, これって減らしてるんですよね。
あ、減らします。
고기양을 내가 줄여달라고 한 거야? 어. 한 번만 딱 먹어볼게요. 내가 이거 안 먹는데 이게 잘못 먹으면 기생충 감염되거든. 응. 아이고 세상에. 됐다. <laughs> 음, 돼지가 더 쫀득거린다. 씹히는 식감은. 오케이. 아. すいません。レモンサワーお願いします。 아, 고기. 아이도스. 얘는 또 음, 야, 일단 부드러운 소스에. 음, 아, 미친놈이네요. 얘 먼저 먹자. 닭고기랑 우후. 팔 뜨는데? 아까 뭐라 했지 이거? 어, 이게, 이게 술이 몇 잔 들어가면 기억이 안 나. 나도 옛날에 그래서 나 엄마한테도 엄마 그걸 왜 까먹어? 엄마가 내 나이 돼봐라. 어, 엄마 나이 돼보니까 알겠네. 기억 못해. 엄마 미안해. 불효녀는 여기서 깍두기 씹습니다. 네, 아, 아, そうですか。
無料で納豆代になってます。
うーん、じゃあレモンサワーもう一つお願いします。
出ません。失礼します。出ます。
はい、どうもです。 아, 나 지금 몇 개 먹었니? 네 개, 네, 네 개니? 음, 음, 맛있다. 아, 옛날 노래 부르고 올까? 약간 좀 그런 기분인데?